애아빠의 이중생활.
이중생활.
Never stop, I'll get it if I want it. Gotta make to myself a promise. I won't quit, keep going till I got it. I won't give up till I'm on top, yeah.
안녕하세요. 애아빠의 이중생활입니다. 지난번 트럭 리스 한 달 후기 영상을 만든 후에 일주일이 지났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동안 또 이 실버라도를 몰면서 알게 된 점, 공부하게 된 점 공유해 봅니다.
To be rough, but that's what makes a personality is tragedy.
시간이 지나면서 운전은 점점 익숙해져 갑니다. 처음엔 도로에서 옆 차선에 다른 차가 오면 조금 긴장했었는데 조금씩 차 크기에 대한 감이 오고 일반 도로나 고속도로에서는 다른 작은 차량을 움직이는 느낌과 크게 다르지 않아졌습니다.
Fuck the game up, change up, rearrange.
가끔 저도 모르게 천천히 몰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라도 뒤에서 빵 하는 소리가 잘 안 나는데 아마도 차 크기 때문에 제 앞에 차 상황을 몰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등시발의 이득이 조금 있는 듯 합니다.
Till I'm on top, yeah.
오늘은 트럭 차박에 조금 포커스를 두고 알아본 내용 말씀드려봅니다.
I won't quit, keep going till I got it. I won't give up till I'm on top, yeah.
I'm always flirting with pain, she like to hurt me and maim. I'm always working.
Mm-hmm. Mm-hmm. Mm-hmm.
루프탑 텐트. 트럭을 몰고 사막 한가운데 가서 차 위에 설치된 루프탑 텐트를 펼치고 밤하늘의 별을 보는 그런 모습은 남자라면 한 번쯤 생각해보게 되는 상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설치했을 때 생긴 것도 나름 멋지기도 하고요. 크게는 hard shell, soft shell이 있고 이 인용부터 가족을 위한 사 인용까지 있습니다. 가격은 soft shell 이 인용이 천 불대부터 있고 hard shell은 setup이 편한 대신에 이천 불대부터 시작합니다. 사 인용이라면 삼천 불에서 사천 불 정도의 예산이 필요합니다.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Bed rack. Rooftop 텐트를 rooftop에 설치하려면 truck bed를 지탱할 hard cap이나 rack이 필요한데 이 bed rack의 종류도 참 다양합니다. 여기에 overlanding 할 때 필요할 것 같은 그 삽이나 기름통 등을 붙이면 소위 더 간지나는 모습을 보이게 되네요. 간단한 것은 이백 불 정도에서 시작해서 적당히 마음에 드는 이쁜 것을 찾는다면 한 오백에서 육백 불 정도 예산이 필요합니다.
Truck bed 텐트. 말 그대로 truck bed에 설치하는 텐트입니다. 루프탑 텐트보다 시각적으로 멋은 덜하지만 가격이 싸게는 구십 불대부터 구입할 수 있으니 truck bed에서 차박을 하기 위한 가장 저렴한 방법이라는 것은 분명 장점인 것 같습니다.
Everything up that I've ever done, but what's the point of living if you ain't having fun?
Truck bed cap. Truck bed에 지붕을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거리에서 보면 이 캡을 단 트럭을 아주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Soft cap과 hard cap이 있는데 그 차박을 위해서는 안전을 위해 hard cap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이 안에서 나름 침대도 꾸미고 부엌도 설치하고 해서 캠핑 가서 별도 설치할 필요 없이 차박을 위한 아주 깔끔한 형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Hard cap은 새 것으로 구입한다면 삼천 불에서 사천 불 정도는 필요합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만큼 비싸네요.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미국인들 보면 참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집에서 뚝딱 만들어서 쓰는 경우가 꽤 많다는 겁니다. 애아빠의 결론. 하루에도 몇 번씩 루프탑 텐트 리뷰를 찾아보고 truck bed cap 설치는 어디서 어떻게 설치하는 것인지 찾아보다가 과연 저걸 사서 설치했을 때 내가 몇 번이나 쓰게 될까 하는 현실적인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의 통장 잔고를 확인하는 순간 확신이 들었습니다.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다 필요 없고 트럭 캐빈도 공간이 넓은데 여기서 잘 궁리를 해보자 하는 거였습니다. 차고에 들어와서 문까지는 닫았는데 지나갈 공간이 없네요. 꽉 차버렸습니다. 우선 이 안에 캐빈의 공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느껴보고 싶었는데요. 보통 여기에 여기 뭐 더 설치해가지고 여기 매트리스 깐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자거나 하기도 하더라고요. 일단은 아까 하나 찍었다가 제 옷이 너무 초라해가지고 어, <laughs> 다시 옷 갈아입고 왔어요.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사실은 공간이 궁금했습니다. 어느, 어느 정도 나오는지 간단하게 그냥 집에 있는 베드 갖다가 잠깐 깔아봤습니다. 근데 확실히 뭐 이렇게 앉아서 생활하기는 굉장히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다리 쭉 펴고 뭐 혼자 하기엔 되게 되게 넓어요. 저 팔도 제가 키가 백팔십칠이거든요. 좀 큰 편인데 양쪽에 팔을 쭉 뻗고 이런 공간이 나오고요. 여기 요 세로로 누웠을 때 뭐 플랫하게 펴지진 않습니다. 지금 여기 팔걸이에 머리를 하고 다리는 뭐 이렇게 되는데 근데 뭐 대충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퍼져서 뭐 혼자 있으면 뭐 자세가 어떻든 상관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뭐 잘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물론 이제 온도가 추울 때는 그 문제는 또 다른 얘기긴 하지만 일단 공간상으로 좀 큰 사람이어도 뭐 억지로 잘라면 잘 것 같긴 합니다. 근데 확실히 그 텐트 안에 있을 때보단 훨씬 일단 쇠로 된 공간 안에 있으니까 안정적이긴 합니다. 다리를 뻗고 있을 때 앞공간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혼자서 지낸다면 여기서 뭐 간단히 음식 정도는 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불을 사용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뭐 차는 다 이거 탈 수 있는 재질들이니까 또 밖에서 조리하고 여기 들어와서 여기서 먹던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뭐 영화를 보던가 뭐 하여튼 혼자, 어, 밖에서 지낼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 여기 유리만 막아서 프라이버시만 조금 지켜놓으면 괜찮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매트리스 살짝 높은 거 하고 딱 어깨 펴서 앉았거든요. 근데 머리도 뭐 닿지 않습니다. 되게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쨌든 넓다는 거, 넓은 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애들 학교 데려다 주면서 느낀 건데 애들한테 차가 확실히 높긴 합니다. 이게 뭔가 그 스텝이 하나 더 설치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 설치를 안 해서 올라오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는데, 근데 뭐 몇 번 하니까 애들도 익숙해져요. 여기 손잡이 잡고 이렇게 올라가고. 그래서 뭐 그거는 시간 지나면 다시 적응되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겨울에 그 눈이 많이 왔을 때 그 차의 눈을 확실히 차에 그 쌓인 눈을 치우고서 운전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 듣기로는 뭐 뉴욕이나 이런 데는 그 차 운전할 때 눈 쌓인 걸 치우지 않고 도로에서 이게 막 눈이 휘날리게 되면 뭐 법적으로 벌금 문다고 하는데요. 미시간도 그런지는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급한 마음에 눈을 다 안 치우고 고속도로 달렸거든요. 그랬더니 뒤에 눈이 엄청나게 휘날리는 거예요. 뒷차한테는 꽤 위협적인 존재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히 눈이 쌓였으면 눈을 치우고 운전하는 건 어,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따뜻한 집 놔두고 왜 굳이 차에서 자려고 하는지, 캠핑 다닐 때도 사실 집에 돌아오면 그렇게 편하고 좋을 수가 없었던 기억이 있는데 일상을 벗어나서 새로운 재미를 찾고자 하는 건 애나 어른이나 같은 마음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집엔 다른 마음이 하나 있는데 이분은 캠핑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장비 사려고 할 때 다 가족을 위한 거야 란 유부남의 나름 합리적인 의견은 통하지 않습니다. 알브이 트레일러를 빌려 호텔 같은 캠핑 경험을 제공하기 전까진 최소한의 자본으로 최대의 효과를 노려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Grace. I never really asked to be brought into this place. You wanna love me? Well then baby I have a taste. All the highs and the lows, no you'll never be the same. I don't really wanna hurt you, but I can't control the pain. If you're sticking by my side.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격려해주시고, 보태주시고, 밀어주시고, 근심해주시고, 염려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후원해주시고, 걱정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신경 써주시고, 배려해주시고, 웃어주시고, 여기 추천 영상까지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